이제 그만해!
아가씨!
엄마! 제발 그만해!
앤! 엄만 괜찮으니까 잠깐 저쪽에 가 있어주렴.
왜인데? 왜 계속 편지를 쓰는 건데? 누구한테 쓰는 건데? 아빠는 이제 없잖아!
정말 중요한 편지거든.
내가 모르는 누군가에게 보내려는 편지잖아. 방문한도 오지 않는 사람에게 보내는 거잖아. 엄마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은 없는데! 나보다 더 중요한 편지야.
앤보다 더 소중한 건 엄마에게 없단다.
엄마는 거짓말만 해.
거짓말 아니야.
엄마는! 엄마는 조금도 낫고 있지 않잖아. 금방 나을 거라고 했으면서!
그래.
나도 알고 있어! 엄마는! 엄마가 죽으면 난 혼자가 된단 말이야. 난 언제까지 엄마랑 있을 수 있어? 좀 나 혼자서 살아가야 한다면 편지 같은 거 쓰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나와 있어줘! 나랑 있어줘! 엄마! 엄마! 엄마!
아가씨.
아가씨!